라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락서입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한 작가의 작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고 최근에 이 작가의 작품을 몇 개 읽고 와, 진짜 너무 좋다 라고까지 생각한 작가였는데 바로 코맥 매카시라는 작가입니다. 사실 한 작가의 작품을 이제 뭐 소개하려면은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뭐 공을 들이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생각하다 보니 아마 영영 못 찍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책들 위주로 좀 간략하게 어, 코맥 매카시란 작가가 대충 어떤 작가이고 이런 분위기를 내고 있고 한번 이 작품 읽어보시면 어떨까, 이 작품은 요렇다 정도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사실 영상을 찍고 나서 보면은 아마 후회할 가능성이 큽니다. 왜냐면 늘 그렇잖아요. 아, 더 좋은데 더 이런 이야기를 하지 못했네 라고 분명히 후회할 가능성이 큰데 그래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. 오늘만큼은 약간 책 추천을 하면서 제 행복한 표정들, 정말 이 작가가 너무 좋다 라는 그 표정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요? 작품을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에 앞서 코맥 매카시의 몇 가지 특징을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구두점을 쓰지 않아요. 특히 뭐 세미콜론은 거의 뭐 쓰는 사람 멍청이다 이런 소리까지 많이 했었고, 그래서 문장이 상당히 간결한 편입니다. 그러나 또 이미지는 하, 너무나 아름답게 묘사를 하거든요. 읽어보시면은 대부분 풍경들이 평원이나 뭐 이런 서부 국경지대 이런 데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좀 건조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, 약간 그 건조한 풍경 속에서 아름답다, 또 웅장하다, 장엄하다 이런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미국 작가긴 하지만 멕시코를 배경으로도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스페인어를 자연스럽게 이제 주인공들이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그런 점 역시 매카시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작품을 읽으면서 이들의 대화가 정말 자연스럽고 일상적인 대화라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그 일상적인 대화를 통해서 너무나 이 세계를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. 심지어 그렇게 말도 많이 하진 않거든요. 다만 매카시 작품이 모두 그런 것은 아닌데 대다수의 작품이 좀 폭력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원, 자연 이런 곳을 풍경으로 하다 보니까 거의 생존이라는 것이 되게 중요한 키워드가 되거든요. 그래서 매카시의 작품은 아름답다고 해도 낭만적으로 아름답다기보다는 되게 처연하게 아름답다고 할까요? 쭉 펼쳐진 평원 사이로 그저 말을 타고 지는 석양을 바라보는 딱 그 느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 매카시 작품 중에 유명한 거라고 하면 역시 이 작품이 아닐까 싶어요. 로드. 원제는 더 로드죠. 앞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 이천칠 년 퓰리처상 수상작, 뭐 아마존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일 위, 감히 성서에 비견된 소설. 사실 이 작품이 매카시 작품 중에 가장 유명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꼭 이게 매카시 작품이라는 걸 알건 모르건 로드는 그래도 읽어보시는 경우들도 많고 참 많이 이야기를 듣는 작품이거든요. 이 작품을 분류하자면 아포칼립스 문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 작품의 세계관 자체가 모든 것이 멸망해서 주변이 다 잿빛인 그 세계를 한 부자가 이제 아버지와 아들이 걸어가는 이야기입니다. 뭐 그런 세계다 보니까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물건을 빼앗는 건 너무나 일상화된 세계라서 서로 최대한 안 마주치려고 피하고 다니고요. 그런 환경 속에서 아버지는 아들을 보호하면서 어딘가로 계속 길을 걸어야 하죠. 이야기만 들어도 뭐 정의나 도덕 이런 것들은 사치처럼 여겨지는 시대입니다. 그런데 이러한 분위기는 사실 매카시 작품 전반에 다 드러나긴 해요. 제가 알기로 매카시가 이 작품을 집필하게 된 계기 자체가 늦둥이 아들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아들과 여행을 같이 갔었는데 그러다가 새벽인가 이제 창문 밖에 풍경을 딱 보면서 그때 풍경이 되게 뭔가 고요하면서 모든 것이 잠들어 있고 마치 멸망한 세계를 보는 것 같았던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그 풍경을 보면서 이 작품을 구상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재밌는 이야기 티엠아이가 하나 있는데, 매카시가 그 막내 아들에게 이 로드 작품을 이백 분가를 이제 서명을 해서 사인본을 선물을 해줬대요. 그러면서 이거 네가 알아서 뭐 팔든 말든 뭐 알아서 해라 이렇게 줬다고 하는데, 매카시가 원래 거의 두문불출, 밖에 안 나가고 뭐 거의 인터뷰도 거의 안 하는 인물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인본이 있겠어요? 거의 없죠. 그래서 매카시 사인본이 상당히 비싸게 팔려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로드 사인본이 마지막으로 한 이만 달러 이상으로 팔렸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만 달러짜리 사인본을 이백 부나 갖고 있다고 하면은 어, 꽤 괜찮은, 아니 아주 많은 돈을 아들에게 물려줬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. 아무튼 이 작품 여전히 정말 어둡고 칙칙하고 너무나 절망스러운 이야기이긴 하지만, 그럼에도 그 안에는 이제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서 계속 드러나는 어떤 끈끈함과 애정, 따스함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는 어떤 상투적인 희망이 아니라 정말 끝내 포기할 수 없는 어떤 희망을 같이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. 여러분들이라면 이 작품 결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실지 궁금하기도 한데, 오늘 소개해드릴 매카시 작품 중에서 이 작품은 약간 과장하자면 거의 동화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좀 매카시 작품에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, 좀 한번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추천드린 작품이긴 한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책 로드였고요. 두 번째 책은 음, 제가 읽었던 두 번째 책은 바로 이 책, 핏빛 자오선. 사실 제가 첫 번째 이 로드를 읽었을 때까지는 뭐 좋은 작가긴 한데 어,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막 빠져가지고 이 작가 미쳤다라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, 핏빛 자오선 읽고 그 이후에 한 권씩 더 읽어나가면서 점점점 더 강한 확신을 얻게 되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로드를 읽고 핏빛 자오선을 읽었을 때 와, 이 작가 정말 강렬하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사실 워낙 오래전에 읽은 작품이라서 아주 명쾌하게 기억은 안 나는 부분은 있는데, 뒤에 이제 요약되어 있는 줄거리 부분을 한번 읽어드리고 제가 기억나는 감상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, 피에 물들고 폭력이 난무하는 미국 서부의 국경지대, 죽음만이 승리하는 지옥도와 같은 풍경 속에 한 소년이 있다. 소년은 열네 살의 나이에 가출한 후 약탈과 살인이 난무하는 미국 서부지대를 정처 없이 방황한다. 인디언들을 도륙하고 사소한 다툼으로 살인을 벌이고 인디언 대신 멕시코인의 머리 가죽까지 속여 파는 아비규환의 세상에서 소년 역시 생존을 위한 첫 살인을 경험한다.
이후 인디언과의 전투에 합류하는 등 방랑을 지속하던 소년은 숙명처럼 홀든 판사를 스쳐간다. 그는 인간 존재 자체가 전쟁과 죽음을 위한 것이라고 믿으며 아이와 동물도 사소하게 죽이는 아주 잔인한 인물이다. 삼십여 년의 세월이 지나 그들은 한 술집에서 우연히 다시 만나고 인간에 대한 연민과 희망을 버리지 않고 처연히 삶을 견뎌낸 소년은 홀든 판사와 처음이자 마지막 대결을 벌인다. 요약한 내용만 봐도 보통 세계관이 아니라는 걸 좀 알 수 있는데요. 중간에 나오지만 인디언 머리 가죽을 벗겨내어서 그걸로 돈을 받던 시대거든요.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돈을 받기 위해서 심지어 인디언 머리가 아니어도 멕시코인의 머리 가죽까지 벗겨서 돈을 받아내가던 그런 시대입니다. 이 작품을 읽다 보면 더없이 느끼게 되는데 이 서부 국경지대나 평원 이런 배경들에서는 사실 법이라는 게 먼저 존재할 수 없긴 해요. 저 멀리 누군가 지나갈 때, 말을 타고 지나갈 때 나에게 다가올 수도 있다, 그럼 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 늘 그 위험성이 존재하는 곳이 바로 평원이거든요. 막말로 수틀려서 모두가 총을 갖고 있고 말을 갖고 있는데 저 사람이 나를 죽이거나 혹은 죽이지 않고 말만 죽여서 내 이동수단을 빼앗기만 해도 나는 이 평원 속에서 아무도 모른 채 죽어나갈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매카시 작품 전반에 이런 잔혹하고 또 무자비하고 읽는 것만으로 모래가 까끌거리는 그런 세계를 만나게 됩니다. 다른 작품들도 비슷한 풍경이나 비슷한 분위기가 많긴 하지만 제가 읽었던 매카시 작품 중에서는 이 작품이 가장 피와 폭력이 좀 난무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. 저도 다른 것들은 잘 기억나지 않아도 그 인디언 머리 가죽을 벗긴다 뭐 이런 표현들은 아직도 기억이 나거든요. 생존이 모든 걸 대체하는 묵시록이라는 말이 정말 잘 어울리는 작품이었습니다. 두 번째 책 핏빛 자오선이었고요. 사실 이 핏빛 자오선이나 다른 작품들 되게 마찬가지지만 로드를 제외한다면 그렇게 읽기 쉬운 작품까지는 아니에요. 저는 너무나 빠져들어서 진짜 손에서 놓지 못하고 읽긴 했지만 작품의 뭐 주제나 뭐 이야기, 뭘 도대체 하려는 거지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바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. 다만 있는 그대로의 세계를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작가의 목소리가 좀 빠져있는 듯한 느낌도 들긴 합니다. 뭐 모든 텍스트에서 그런 건 아니지만 저는 그래도 그러한 점이 또 매카시의 매력이라고 여겨지기도 하고요. 작가란 본디 그래야지 뭐 말로 쫙 뭐 설명하고 이러기보다는 작품으로 보여주는 게 맞잖아요. 제가 생각난 건데 매카시가 되게 특이한 인물이었던 게 예전에 그 아내와 이제 외딴 집에서 약간 돈도 없어가지고 주변 호수에서 막 샤워하고 이런 시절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어떤 한 대학에서 당신의 작품에 좀 강연을 해달라, 돈을 꽤 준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아니 생각해보면 지금 먹을 것도 거의 없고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뭐 이런 상황인데 매카시가 그때 전화를 딱 받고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할 이야기는 전부 다 책에 있습니다 하고 끊어버렸대. 이거만 봐도 이 곤조라고 해야 될까요? 강단이라고 해야 될까요? 보통이 아닌 인물이죠. 사실 이런 인물이 실패한다면은 아유 지 고집에 못 이겨서 이렇게 이야기하겠지만 매카시는 작품으로 정말 온전하게 보여주었으니까 결국은 그의 문장으로 존경을 얻어낸 것이겠죠. 세 번째 책은 Child of God, 신의 아이입니다.
이 작품은 제가 이제 온라인 독서 모임, 방구석 독서 모임까지 했던 책이었는데 그나마 매카시 작품 중에 좀 짧은 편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로드가 삼백 페이지인데 요거는 그것보다 훨씬 짧죠. 페이지 상으로는 약 이백 페이지가 좀 넘는 이백삼십 정도의 분량입니다. 아, 이백사십이네. 이 작품에서 제가 좀 다른 느낌을 받았던 건 뭐냐면은 매카시가 기본적으로 되게 건조한 느낌의 이미지를 많이 사용한다고 했잖아요. 국경지대요, 평원, 모래가 막 바람이 날리고 약간 건초 날리는 뭐 이런 풍경들을 많이 썼는데 이 작품에서는 약간 숲이 좀 나오고요. 근데 일반적인 상쾌한 숲이 아니라 되게 축축하고 불쾌한 그런 숲 이미지가 많이 등장을 해요. 그도 그럴 것이 이 작품의 주인공이 밸러드라는 인물이 상당히 혐오스러운 인물이거든요. 물론 작품을 읽다 보니 밸러드란 인물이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고 심지어 쉽진 않지만 약간의 연민마저 느끼게 되는데, 제가 이 작품을 읽고 아, 그냥 잘 쓰는 작가구나, 꼭 이런 뭐 메마르고 건조한 이미지만 잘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잘 쓰는 작가구나라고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 작품은 다른 매카시 작품들 중에서 제가 읽어본 것들 중에서 상당히 역겨운 작품에 속하긴 합니다. 아까 핏빛 자호선이 뭐 폭력이 있고 뭐 피가 난무하고 상당히 뭐 잔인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이 신의 아이는 잔인한 부분들도 있지만 사실 역겨운 부분이 더 커요. 이 밸러드란 인물이 벌이는 그 모습들이 인상이 딱 찌푸려질 만한, 우리가 흔히 생각한 어떤 연쇄살인마, 그것도 특이한 취향을 가진 그런 모습들을 보이거든요. 그런 작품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 이런 인물이 얼마나 추악하고 이런 것을 드러내는 것은 아닙니다. 사실 제목이 모든 것을 말하고 있죠. 작품은 딱 거의 초반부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. 그도 당신과 다를 바 없는 신의 아이. 이 표현이 그냥 그 문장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지 작품을 읽어나가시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판단을 하게 되실 건데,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충격적인 작품이기도 했었고 다른 작품들과 마찬가지로 너무나 좋게 읽었던 작품이었습니다. 앞서 제가 로드를 입문작으로 보통 추천드린다라고 했었는데 이 신의 아이는 짧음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네요. 너무 좀 하드코어하니까 말이죠. 이쯤 되면 오히려 궁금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로드는 동화인데 이 작품은 하드코어라? 과연 뭐 어떤 이야기가 있길래? 한번 <laughs> 직접 읽어보시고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작품은 두 권인데요. 바로 첫 번째 책은 요거, 모두 다 예쁜 말들. 그리고 두 번째는 국경을 넘어. 요게 사실은 이제 세 권으로 이루어진 삼 부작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각 권의 내용이 꼭 이어진다고 보시긴 좀 어렵고요. 화자들도 다르긴 합니다. 다만 비슷한 이미지들이다 보니까 보통 국경 삼 부작이라고 해서 모두 다 예쁜 말들, 국경을 넘어, 그리고 평원의 도시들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편이죠. 제가 지금 평원의 도시들은 아직 읽지 않은 상황이고 조만간 주문을 할 생각인데, 아마 제 생각으로는 세 작품 모두 멕시코 어떤 국경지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어린 소년들이 모종의 이유로 집을 떠나와서 여기를 방랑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겪고, 그 여러 가지 일들이라는 게 대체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일들이 아니긴 하죠. 그리고 뭐 성장을 하거나 생존을 하거나 뭐 이런 이야기들이 섞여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사실 순서상으로는 로드를 읽고 핏빛 자호선을 읽고 요 모두 다 예쁜 말들을 그 다음 읽었었거든요. 근데 요걸 딱 읽고 아, 매카시는 무조건이다. 난 이 작가를 무조건 어느 것이든 다 읽어야겠다라고 확신을 가졌던 책입니다. 작품을 읽는 내내 매카시가 묘사하는 풍경들과 세계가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졌고요. 사실 우리에게 익숙한 풍경은 아니잖아요. 이 서부 평원지대라는 것이. 그런데 그 서부 평원지대가 주는 이미지 자체가 인간을 한없이 작아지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 묘사가 정말 읽으면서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참 진짜 아름답게 묘사를 한다. 그러니까 막 꽃이 있고 정말 누가 봐도 예쁘게 묘사를 한다 그런 느낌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읽는 것만으로 그냥 장엄해서 내가 마치 경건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요 모두 다 예쁜 말들 너무나 좋았고 국경을 넘어도 정말 감탄을 하면서 읽었는데 평원의 도시들 너무나 기대하고 있어서 조만간 아껴서 아껴서 구매한 다음에 읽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아까 핏빛자오선 역시도 이 평원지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데 그것보다 조금 순화된 버전이라고 해야 할까요? 저는 여러분들께 꼭 이 국경 삼 부작 모두 다 예쁜 말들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다 뭐 이어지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한 권만 일단 읽어보시고 그 이후에 다른 거 읽어보셔도 좋겠죠. 국경 삼 부작 너무 추천드리는 작품이었고, 마지막으로 제가 읽었던 책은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. 이건 사실 영화가 상당히 유명하죠. 특히 영화에서 이 하비에르 바르뎀이 연기한 이 안톤 시거라는 인물이 있는데요. 그 인물이 이제 단발머리를 하고 다니다 보니까 단발짤로 상당히 유명합니다. 저는 처음에 영화를 먼저 보고 그 다음 책을 읽어봤는데 책이 사실 지금 절판 상태예요. 저는 좀 궁금한 게 왜 이거를 재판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얽혀 있는 건가요? 뭐 안 팔릴 거라 예상하는 건지. 근데 영화가 워낙 유명해서 재판에도 충분히 팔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민음사나 문학동네에서 어디 한 군데서라도 한번 다시 나왔으면 좋겠다 꼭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 작품 제목이 좀 의미심장하잖아요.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. 이게 무슨 뜻인지 궁금해 하시면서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생각보다 그래서 도대체 제목이 무슨 뜻인데 왜 이런 제목을 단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사실 쉬운 작품은 아니긴 한데 저는 좀 작품을 천천히 생각을 해보시고 다 읽고 나서 곱씹어 보시면은 이 의미 자체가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. 작품의 내용으로는 음, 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이 루엘린 모스라는 이 주인공이 얼떨결에 마약상들이 거래를 하던 현장을 발견하게 돼요. 근데 이제 그들 서로끼리 총격전을 해서 다 죽은 상황이고 돈 약 이백만 달러였나? 돈만이 남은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들고 인생 역전하는 느낌으로 집으로 일단 들고 오긴 했는데, 근데 문제는 그 돈이 당연히 이 마약과 연관되어 있는 어떤 조직들과 연관되어 있는 돈이기 때문에 그를 쫓기 위한 킬러가 고용되죠. 그게 바로 아까 말한 대로 안톤 시거라는 인물이고요. 그래서 이 루엘린 모스가 안톤 시거를 피해서 계속 어, 떠돌고 어, 추격전이 벌어진 내용이라 보시면 되는데, 어떤 전통적인 블록버스터 막 때리고 부수고 이런 추격전은 아니고요. 되게 숨막히는 조용히 어딘가에서 나를 덮칠지 모른다는 긴장감 가득한 추격이 이루어지긴 합니다. 더욱이 이 안톤 시거라는 이 캐릭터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 거의 뭐 거의가 아니라 사실상 사이코패스거든요. 사람을 죽이는데 일말의 망설임도 없고 마치 자기가 절대자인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. 하나의 원칙을 딱 정하고 사람의 목숨을 동전 던지기로 결정하기도 합니다. 좀 섬뜩한 인물이죠. 사실 이 인물을 이해할 때 좀 어떻게 생각하실지 계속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전 좀 어떤 소설적 장치로서 삶의 절대적인 조건 정도로 같이 여겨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 캐릭터를 이해하고 이 주인공 쫓기는 상황, 이 전반적인 결말이라든지 내용들을 보다 보면은 결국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라는 표현이 왜 제목으로 쓰였을까, 또 어떤 의미에서 적절한 것인가를 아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저는 요 책, 책도 영화도 너무나 좋게 봤는데 아 이게 책이 절판이라서 개인 판매자들에게 뭐 중고로 구하실 수는 있겠지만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. 뭐 영화가 워낙 유명하긴 하니까 영화로라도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요? 자, 이렇게 매카시의 작품 제가 읽었던 거 여섯 권을 좀 이야기해드려 보았습니다. 사실 이거 외에도 매카시의 다른 작품들이 있습니다. 제가 이야기하지 못한 작품들이 꽤 있는데요. 뭐 제가 읽어보지 않았기 때문이지만 여기에서 국경 삼 부작의 마지막인 평원의 도시들이나 패신저, 뭐 스텔라 마리스, 선셋 리미티드, 카운슬러 이렇게 여러 가지의 책이 출판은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절판인 것도 있긴 합니다. 아까 말한 카운슬러가 절판으로 알고 있고 나머지 책들은 현재 판매를 하고 있긴 합니다. 저는 이제 국경 삼 부작 마지막인 평원의 도시들을 조만간 읽어볼 계획이고, 그리고 나머지 책들도 한 권씩 생각날 때마다 구매를 해서 쭉 다 읽어볼 생각이에요. 이게 워낙 제가 좋아하는 작가고 읽을 때마다 정말 문장에 감탄을 하는 작가인데 이게 뭐 제 개인적인 호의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읽으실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. 뭐 혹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지 않았다면 음, 죄송한 일이고 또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일이기도 하네요. 뭐 어쩌겠어요. 제가 추천드리는 책이 모두 다 좋아하시는 책은 아닐 수 있으니까, 혹은 때로는 정말 저만 좋아하는 거일 수도 있고요. 한번 꼭 이 중에 작품 하나라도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책은 역시 모두 다 예쁜 말들. 그거를 읽어야 어떤 매카시의 정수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. 다른 작품 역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코맥 매카시 작품 여섯 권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. 아무래도 오늘은 텐션을 좀 주체하기가 힘들기도 하고 또 아, 이 이야기를 더 했어야 되는데, 아, 이 정도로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결국 매카시를 사람들이 읽을까? 이런 고민이 또 걱정이 계속 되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이 좀 진심이 전달이 되었고 또 여러분들이 괜찮게 보셨다면은 다음에도 제가 좋아하는 작가 한 명 한 명씩 좀 이렇게 읽은 책들을 간단히 알려드리면서 소개할 날이 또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근데 폴 오스터는 아우, 읽은 책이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언젠가 좀 몇 권 골라서 소개하는 날이 올지도 모르겠네요. 자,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책 이야기, 다음 책 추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들어가세요.